그늘진수. 엘로디가 있네?
멜로디 있으면 좋아?
아니, 그냥 엘로디가 있다.
저 쌍년이.
어? 뻥튀기 했어요, 앞에서?
누가, 어.
<laughs>
아, 오잖아.
쫓기네.
아,
누가 뻥튀기 해가지고,
어.
그리고 다른 사람이 피해를 보고,
그렇지. 내가 뻥튀기 한 거 아닌데.
하이,
아위, 나 좀 치료해줄래?
쫓기고 있어?
아니, 쟤한테 돌렸어.
누구야, 사이마?
그 노래 부르는 헌트레스.
아, 토브? 지하실 가서 한수기나 먹을까? 프레시빙. 뭐하냐? 하부 차고. 아야, 씨.
맞았어?
아까 놀다가 한대 맞았어. 도끼 들고 있어. 지금 늘어지는데 뭐라 나가네. 하이. 계속 쫓긴다.
아, 끝까지 쫓아와 이거. 더럽다. 이 치유도 없는데 이거. 치료 좀 해줘.
정화조? 정화조 토템? 좋은 거야?
그냥 쓸만한 정도. 빨간색 아니면 터뜨릴 필요 없어.
아, 진짜?
아이씨, 숨어있다가 또 총알. 이건 다른 건가? 아닌가? 돌리다 말아 그냥. 일부러 발전기 다 안 돌리고 99% 맞춰놓고 안 돌린 사람도 있어.
응.
이렇게 한 방에 손대면 탕탕탕탕 켜지게.
왜?
이게 살인마가 견제할 게 많잖아.
응. 아,
발전기가 다 켜져 버리면은 이제 남은 것만 이제 찾아가지고 견제하면 되는데 하나도 안 켜져 있으면 이게 다 둘러보면서 다 찾아야 되니까.
응, 어, 어,
지금 이렇게 탕탕 켜졌지.
응.
씨발, 뒤집어. 뒤진다. 나 쫓긴다.
네가 안 보이는데, 나는?
쫓긴다. 딴 놈이 쫓긴다 이제. 아, 이거 다 됐는데. 케빈의 치유술! 짠. 아, 아무도 안 걸렸어?
어, 어.
알고니?
뉴비긴 뉴비다. Hi. 어이씨, 구하러 가자. 나 이거 갈고리 구출하는 미션
아, 오케이. 내가 끌게. 네가 구해.
가서 한 대 맞아줘.
어. 여기 아니야?
어딨어?
어딨어? 어, 저기 있네?
어디가 와서 뭐해?
내가 왔다!
빨리 와! 그냥 한 대 맞아줘 이거. 구하는 척하면서 맞아. 그렇지. 내가 구할게. 맞아줘야 돼. 맞아줘야 돼. 얘 일부러 맞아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 완벽한 팀팟이었다. 어, 어, 왜 나가셨지?
아니 이걸. 오케이, 다 살았다.
<laughs>
<laughs> 어떡하냐. 이 살인마 또 한 명 접는다 게임. <laughs> 살인마 게임 접는다.
환불 사유.
환불 사유. 밥을 붙었다. 치팔랭이가 아무것도 없네. 내가 이거 후레쉬 땅바닥에서 주웠거든.
어.